2025년 9월 1일부터 변경되는 예금자 보호제도 영월신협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신협에 맡긴 소중한 나의 예금, 혹시 위험하진 않을까 걱정되시나요? 신협은 신협법 제80조 2항에 따라 예금자 보호기금을 바탕으로 신협이 파산하더라도 조합원님들의 예금을 일정 금액까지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예금자 보호제도라고 합니다. 이 예금자 보호 한도가 2025년 9월 1일부터 기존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상향됩니다. 다음은 조합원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주요 질문들입니다.
여러 개의 신협을 이용 중입니다. 예금자 보호는 어떻게 적용되나요?
신협은 각각의 독립법인체로 운영되며 각 신협별로 1억 원까지 보호됩니다. 단, 동일 신협의 본점과 지점은 하나의 법인체로 합산하여 1억 원까지 보호됩니다.
2025년 9월 1일 이전에 가입한 예적금도 1억 원까지 보호되나요?
네, 맞습니다. 가입 시점과 관계없이 원금과 이자를 합쳐 1인당 1억 원까지 보호됩니다.
비조합원 및 법인도 예금자 보호가 적용되나요?
물론입니다. 조합원과 마찬가지로 비조합원 및 법인도 1억 원까지 보호됩니다.
예금과 대출을 함께 보유 중입니다. 예금자 보호는 어떻게 적용되나요?
예금에서 대출금을 먼저 상환한 후 남은 예금을 기준으로 보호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가까운 영월신협에 문의주세요. 예금자 보호 1억 원 시대. 영월신협이 조합원분들과 함께 어부바하겠습니다.